자, 오늘날 사람들을 보면 딱 떠오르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불만족이 너무 많아요. 그리고 불평, 그리고 불안해요. 그리고 또 스트레스. 이 모든 그 단어를 종합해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만족감이 없다라는 거예요. 이 만족감은 아무리 채워도 채워지지 않는 게 현대인들의 이제 오늘 살, 오늘 살아가는 우리의 욕심이지 않을까. 만족은 뭔가를 소유해가지고 채워가지고 만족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음의 태도에서 우리가 채울 수 있는데, 돈이나 물질이나 뭔가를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서 우리 가운데 만족감을 주는 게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 현상 가운데 어떠한 마음의 태도를 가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만족감을 채우기 위해서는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족하기를 배우라고 얘기합니다. 이 앞에 했던 말씀이죠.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다. 자, 자족이 뭐냐고 하면 스스로 넉넉함을 느끼는 겁니다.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자, 뭐냐고 하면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은 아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거에 대해서 뭐해라? 만족해라. 오늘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서는 감옥에 있을 때 썼던 말씀이에요. 정말 차디찬 그 냉골과 같은 그곳에서 형살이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뭐했다? 감사했다라는 거예요. 자, 바울은 복음을 전하면서 한 사 년 정도 감옥 생활했는데 처음에 빌립보 감옥에 들어갔을 때 사도행전 십육 장에부터 시작해가지고 가이사랴의 이 년, 로마의 일 차 때 이 년, 또 이 차 투옥 때 막 이랬었는데 한 사 년 넘게 감옥에 있었어요. 그런데 감옥에서 있었던 이유는 하나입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감옥에 들어가게 되어지죠. 결국에는 이제 감옥에서 순교를 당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감사했다라는 표현들을 계속 반복하고 있습니다. 근데 보세요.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으나 감옥 밖에 있으나 별 달라진 게 없습니다. 왜냐고 하면 감옥 밖에 있을 때도 부지런히 복음 전했죠. 감옥 안에 있었을 때도 계속 복음을 전했어요. 거기서 복음도 전하고 그리고 안에서 어 여러 교회에게 편지를 써가지고 서신을 보내기도 하고 교회, 그러니까 감옥 안이나 밖이나 그는 전혀 지장받지 않고 그의 삶을 살아갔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그가 감옥에 있을 때 옥중서신이라는 성경이 기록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의 환경이 좋건 나쁘건 관계없이 우리의 사명은 뭡니까? 사명대로 살아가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다. 자, 보세요. 근데 빌립보서 보면 그가 감옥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기뻐하다라는 얘기를 열네 번 정도 사용이 되어져요. 그리고 감사라는 말이 스무 번 정도 나옵니다.
그러니까 나는 예수 복음을 전하다가 본인 입장에서 억울하게 들어왔지만 그 안에서도 내가 기뻐하고 감사한다 하는 표현들을 계속한다는 것들을 뭐냐? 아, 내가 어느 상황이랑 관계없이 그냥 나는 내 길을 가는 것이 맞다라는 거예요. 그 길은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이 맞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냐고 하면 어떤 일에도 감사하고 기뻐해야 됩니다. 내가 주 안에서 뭐 어떻게 했다? 크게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또 볼까요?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자, 지금 본인은 감옥에 있습니다. 이 두 구절의 내용은 뭡니까? 결국에는 내가 어떤 상황에도 관계없이 항상 기뻐해라는 거예요. 그런데 다시 말한다라는 거예요. 뭐해라? 기뻐해라. 보통 사람이 어떤 큰 일을 당하면 내가 왜 이 일을 당했을까? 제일 먼저 원망이나 불평을 해요. 아니, 사도 바울 입장이라고 하면 나는 주의 일을 했는데 왜 결과가 감옥이라는 곳에 보내졌을까? 그러면서 내가 감옥에 오게 되어진 뭐 유대인들이라든지 뭐 주위에 있는 사람들을 원망했겠죠. 또 하나 자기를 결국에는 이제 감옥에서 죽게 만드는 뭐 재판장을 원망하겠죠. 근데 사도 바울은 아니었어요. 단 한 번도 빌립보서 통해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거나 불안하거나 불만족한 표현을 한 번도 쓰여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본인이 주님을 위해서 이 감옥에서 죽는다는 것 자체가 뭐다? 본인한테는 특권이라는 거예요. 내가 주님께 거저받기만 했는데, 은혜만 받기만 했는데 내가 그분을 위해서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게 부담이 아니라 짐이 아니라 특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전혀 본인에게는 불만족스럽지 않다라는 거예요. 또 하나, 그가 옥중에 있었을 때 오네시모 같은 이에게 전도해가지고 돌아오게 했어요. 또 하나, 그가 감옥에 있을 때 시위대가 있었습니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 시, 제가 한번 강의했었죠. 빌립보서. 어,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 시위대가 돌아가면서 바울을 지켰습니다. 그럼 바울이 그 시위대랑 뭐 했을까요? 그러니까 이 시위대가 복음을 다 들은 거예요. 돌아가면서. 그래서 로마가 어떻게 됩니까? 기독교가 되어지는 결국에는 뭐냐고 하면 바울은 내가 어디에 있든지 관계없이 본인의 사명들을 계속적으로 뭐 했다? 감당했다라는 것들. 자, 그랬을 때 뭡니까? 아, 복음이 열매를 맺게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기뻐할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기뻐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이제 추수감사절 보내고 참 감사한 게 뭐냐고 하면, 어, 한국 교회 한 백 개 정도 교회를 개척하면 한 두세 개 말고는 다 문을 닫아요. 오늘날 세워지는 교회는 많지만 문 닫는 교회도 되게 많아요. 근데 한편으로 우리가 칠 년 동안에 교회가 세워지고 우리 아이들이 자라서 세례받고 또 뭐 어른들이 집사님들이 한 분 한 분 세워져 가는 것이 너무너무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우리 입장에서는, 제 입장에서는. 또 하나, 제가 사역할 수 있는 교회가 있는 것만으로도 뭡니까? 되게 너무 감사해. 또 하나, 우리 시찰에 목사님하고 얘기하다 보면, 주위에 목사님 얘기하다 보면 부교역자를 잘 안 뽑아요. 요새는 교육부서를. 왜냐고 하면 애들이 없어가지고. 교육부가 있는 것만으로도 뭡니까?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만나든지 간에 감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성도는 불평과 불만을 자꾸 입에 내면 안 돼요. 왜냐고 하면 내가 불평과 불만을 입에 내잖아요. 짜증내는 말을 하면 그 얘기를 들은 사람은 뭡니까? 같이 기분이 나빠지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 내가 불평과 불만을 자꾸 하다 보면 내가 자꾸 듣는 거예요. 말은 좋은 말이건 나쁜 말이건 항상 살이 붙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도는 불평이나 불만을 가급적이면 쓰지 않아야 돼요. 그래서 교회에서 성도의 언어 생활은 뭡니까? 덕이 되는 말을 하고 생명을 살리는 말을 하는 게 목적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게 가정에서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자, 감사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뭐다? 기뻐하는 것이 필요하다. 어떤 사람은 감옥은 인생을 망치는 장소일 수도 있고 아니면 거기서 갱신할 수 있는 장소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사도 바울에게는 그 감옥이라는 곳이 너무나도 좋은 훈련할 수 있는, 본인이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장소였어요. 그가 추운 감옥에 있으면서 이래저래도 사 년이 넘는 시간을 보내려고 하면 추위를 어떻게 보내야 될까? 몸으로 체득했겠죠. 또 하나, 감옥에 있는 사람들에게 산의 진미를 주지 않죠. 그냥 생명만 연장할 수 있는 밥을 주지 않았을까요? 그러면서 그 작은 음식을 가지고 허기진 배를 채우는 방법도 배웠을 거예요. 또 하나, 외로움을 견딜 수 있는 법도 배웠을 거예요. 그리고 감옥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될까요? 사이즈가? 작겠죠? 그 작은 공간을 넓게 쓰는 법도 배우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뭐냐고 하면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한도 끝도 없지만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너무너무 무궁무진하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자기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어떤 형편에 있든지 자족하는, 만족하는 비결을 배웠다라고, 자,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옛날 어른들이 젊어서 고생은 사서도 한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는데 내 것을 하나 가져갔다라고 하면 끝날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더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성도는 어떠한 형편에 있든지 뭐한다? 자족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우리가 중곡동 교회 기억나십니까? 중곡동 교회 있을 때는 에어컨도 없었죠. 냉난방기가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곳에서 예배드릴 때 한겨울 난로 저거 하나로 버텼어요. 기억나시죠? 그리고 여름에는 선풍기로 버텼어. 그 힘듦을 잘 견뎌내니까 하나님이 더 주시는 거예요. 또 여기에서 잘 훈련받으면 하나님이 뭡니까? 더 좋은 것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서도 자꾸 잘하지 못하고 불평과 불만이 있다라고 하면 하나님은 더 이상 우리에게 주시지 않는다라는 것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항상 기뻐하고 감사하고 자족하는 마음이 있었을 때, 이것을 잘 훈련받았을 때, 그때 이 말씀이 오는 거예요. 생뚱맞게 그냥 내가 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내게 능력 주시는 자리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말씀이 아니라, 내가 항상 기뻐하고 다시 말하는 기뻐해라. 그리고 자족하는 마음이 있어라. 자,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이에요. 성도가 감사가 회복되어지기 위해서는 매 순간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셔야 돼요. 시간이 없는 사람은 없는 대로 물어야 되고, 시간이 많은 사람은 많은 대로 물어야 돼요. 차를 타고 가거나 길을 가거나 화장실에 있거나 관계없이 계속적으로 물으셔야 돼요. 물으셔야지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우리 가운데 감동을 주시죠. 또 하나, 성경을 읽으셔야 돼요. 말씀을 많이 읽다 보면 어느 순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또 다른 은혜가 분명히 있어요. 또 하나, 우리가 몸이 불편하세요? 기도하세요. 병 낫게 해달라고. 근데 하나님은 내 병을 낫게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것을 놓고 기도하다 보면 그게 응답이 되어집니다. 그럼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응답을 통해 가지고 뭡니까? 고구마 하나 캐면 하나만 캐집니까? 줄줄이 나오잖아요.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영적인 것들은 하나 끄집어내면 그 다음에 다 연결돼 있어. 근데 고구마를 끌어올리지 않으면 내가 받을 수 있는 그 복들이 다 고스란히 땅에 있더라. 그래서 우리가 그것들을 받아 누리려고 하면 우리가 말씀 보는 거, 기도하는 것들을 절대로 게을리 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뭐 했다? 항상 기뻐했다. 다시 말하노니 기뻐했다라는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만족하는 것들을, 그것들을 비웠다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열방교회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